고당도 플랫폼. 어때? 나 이 무대에 오니까 얼굴이, 얼굴이 확 살지? 어? 그럼, 나 이 정도야. 어? 여보라, 뒤에, 자, 나를 위해서. 어? 딱 돈을 준비하고 있잖아. 내 이 정도야. 어? 뭐, 두려울 게 없지? 어? 딱 새벽에 봐라. 야, 때깔이 얼굴이 딱 확 살아 보이잖아. 응? 아무도 나를 건들 수가 없어. 어? 이런 게 엄청 무서운 거지. 왜냐면, 그 주민들도 내 얼굴을 보거든. 응? 걔가 지금 돈을 버는 얼굴인가, 어? 죽은 얼굴인가, 어? 이 정도야, 내가. 응? 내 얼굴 하나로 오억까지 땡길 수 있어. 어? 내가 이 정도인다니까. 어때? 살잖아, 얼굴이. 어? 여봐라. 어? 여기 딱 돈 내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잖아. 어? 이런 게 매우 중요해. 이, 이 관계에서, 어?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. 응? 어떻게 보이냐가, 어? 처음에는 오늘 많이 해봐야겠다. 좀 빠른데 타이밍에. 응? 이런 거라니까, 이런 거. 어, 나를 찍어하고 이제 마케팅을 해야죠.
마케팅?
어, 그럼. 이제 프랜차이즈 갑니다, 나. 다 준비됐어. 어?
만 구천오백 원.
아, 이거는 별로 안 내린네. 어?
전담아들은 별로 안 싸요.
아, 아, 그래요.
달아도 그렇고. 숙이 좀 약간 내렸고.
어. 한도영이, 이사? 어? 이호.
뭐, 뭐, 이건 어제 남은 거고, 이거, 이거 한동이 오늘 거.
손상시계. 어, 어. 어, 예.
그게 이 호, 여기 이사.
어.
이것도 좋잖아요.
뭐, 좋네. 근데 전화하고 영업해봐야지. 사팔 이십, 삼십이, 팔천 팔면 잘 안 나가던데. 영업해봐야지. 자, 뭐, 이런 거야, 이런 거. 어? 함께 해야지, 함께. 어? 함께 해야지 돈을 벌지. 예? 혼자는 안 된다. 어? 이게 제일 괜찮네. 논산 딸기. 어? 이제 여기서 이제 영업을 해갖고 팔아야지. 어? 나하고 같이 하면 어때? 빛나지? 어? 나는 남을 빛나게 해줄 수 있다니까. 어? 어.
어때? 때깔이가 나쁘지 않잖아, 얼굴 표정이. 어? 이런 거야, 이런 거. 어? 예, 엄청 중요하다니까, 이게. 이거 봐라. 딱 죽었잖아. 음, 아따네. 나와 같이 하면 어떻게 돼? 즐거움만 있는 거야. 응? 어때? 아, 괜찮잖아. 응? 나와 같이 하면 돈 벌어. 알았지? 따라와.